여러분 안녕하세요. 별쌤입니다. 오늘은 단어 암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합니다. 저도 단어 암기하는 것 너무 싫어했어요. 재미없잖아요. 그랬던 제가 실제로 이용한 방법입니다. 요거는 토익 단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뭐 중국어든 일본어든 언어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어장은 제가 해커스 토익 기출보카를 준비를 했는데 일명 우리가 해커스 노랭이라고 부르죠. 토익 공부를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다 가지고 있는 단어장이라서 얘를 준비를 한 거고요. 바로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단어 암기할 때 뭐가 중요한지, 어떻게 암기하는 것이 효율적인지 보여드릴게요. 단어 암기를 하실 때는요, 저는 공책을 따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공책 따로 준비해서 지금처럼 반을 갈라요. 뭐 접든지 아니면 밑줄을 긋든지 가른 다음에 왼쪽에는 일단 영문을 적고요. 오른쪽에다가는 뜻을 적는데 아까 제가 뜻만 외우지 말고 품사 외우라고 했었죠? 그럼 품사를 먼저 적고 뜻을 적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얘를 발음을 모르겠다 하면 발음도 옆에다가 같이 적어주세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발음 적을 때요, 이것도 또 중요합니다. 악센트. 영어는 resume 이렇게 발음 안 하죠. 강세가 들어가니까 강세에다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지금 점을 찍었죠? 이 뜻은 그러면 resume 이렇게 발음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돼요. 강세를 또 알아야지 우리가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까지 꼭 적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밑에 있는 단어까지 쭉 그냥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단어 보시면 오프닝이 명사로 공석, 개, 결원, 개장, 개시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저걸 다 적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같은 뜻인 거는요, 그냥 하나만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적으면 되겠죠. 오프닝이 지금 공석, 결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같은 뜻이잖아요. 일자리에 지금 사람이 비었다라는 거죠. 그럼 저는 둘 중에 하나만 공석을 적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딴 표시가 있으면 다른 의미다라는 거죠. 공석 결원이라는 의미도 있고 개장 개시, 새로운 가게를 열었을 때 우린 그런 걸 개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개장 개시 같은 뜻이니까 저는 그냥 개장만 적을 거예요. 이렇게. 자, 계속 이어서 적어볼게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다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나는 오늘 하루 몇 개를 외우겠다라고 목표를 잡은 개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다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단어장을 구매하시면 데이 원, 투, 쓰리, 포라고 나눠져 있으니까 그 그대로 정리를 해도 괜찮고요. 어쨌든 쭉 정리했으니까 이 그 다음으로 뭘 해야 되냐면요. 보통 암기를 하실 때 그냥 이 단어를 보면서 막 옆에다가 적어가면서 외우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시죠. 예를 들면 다른 종이를 또 준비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적어가면서 외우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잘못된 거. 입을 꼭 다물고 공부를 한다라는 거예요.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면은요, 중얼중얼 거리기라도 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뭘 외워야 되니까? 발음을 외워야 되니까. 자, 외울 때는 resume, 이력서, resume, 이력서 이렇게 외우시는 거예요. 영어 단어는요, 열심히 적어가면서 외우실 필요가 없는 게 토익 시험에서는 이 철자를 가지고 장난치지는 않아요. 자, 그럼 이 다음으로 뭘 해야 되느냐? 종이를 다른 걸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짠! 종이를 준비했는데 <laughs> 너무 산 사람이죠? <laughs> 저 등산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지난주 일요일날 갔던 대둔산이에요. 대둔산. 한번 가보세요. 진짜 좋아요. 어쨌든 자, 이렇게 종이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요. 타이머를 켜세요. <laughs> 타이머를 켜서 삼십 분 설정해놓고 나서 시작을 누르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단어를 외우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삼십 분 동안요. 자, 여기 있는 사진을 옮겨가면서 보는 거예요. 첫 번째 단어 봤을 때 어, 이거 어떻게 발음하더라? 모르겠으면 얼른 여기다 옆에다가 표시를 해주세요. 두 번째 단어 또 넘어가는 거예요. 오프닝, 명사, 개장, 결혼, applicant, 명사, 지원자, requirement, 명사, 어? 뭐였지? 하면 또 옆에다가 표시를 하는 거죠. 나 이거 모르는 단어다 라는 의미로 표시를 또 해주세요. 모르는 단어가 뭔지 일단은 먼저 찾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확신이 없고 발음을 모르겠고 또는 뜻을 모르겠는 단어들을 표시한 상태로요. 나머지 계속 시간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 시간 동안 계속 외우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걸 계속 가려가면서 resume, resume, 명사, 뭐였지? 뭐였지? 아, 이력서, 이력서, resume, 이력서, resume, 이력서, requirement, requirement, 뭐였지? 아, 명사, 필요조건, 요건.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가려놓고 뭐였지 확인하고 또다시 가려놓고 뭐였지 확인하면서 삼십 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삼십 분 이후에 알람이 띠링띠링 띠링띠링 하고 울리겠죠? 그럼 그 다음으로 뭘 해야 되냐면 다시 한번 내가 제대로 외우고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알람 울리고 나서요. 종이로 또 가려놓고 확인하세요. resume, 명사 이력서, 오프닝, 명사 결혼, 개장, applicant, 명사 지원자, requirement. 아, requirement 또 뭐였더라? 열심히 노력해도 안 외워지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럼 또 표시하는 거예요. 짝대기 하나 더 긋습니다. 정자를 만들어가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계속 넘어가는 거죠. meet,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 qualified. 아, qualified 뭐였더라? 아, 뭐였지, 뭐였지? 아, 자격이 있는. 그럼 또 표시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요. 전체적으로 쭉 한번 확인을 하세요. 알람 한번 끝났으면 테스트 한번 보는 거죠. 그리고 테스트가 끝났어요. 정자에 짝대기가 두 개 딱딱 그어졌어요. 그 다음으로 뭐 하시냐면요. 다른 거 하세요. 뭐 근무를 하시든지 집안일을 하든지 뭐 대학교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다른 엘씨 공부, 알씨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한 세 시간, 네 시간 뒤에요. 방금 했던 과정을 또 하세요. 다시 한번 알람 들어가세요. 알람을 들어가서 삼십 분 설정을 또 눌러놓고 삼십 분 동안 열심히 또 외우는 거예요. 아까 두 번 표시했던 단어들 위주로요. Requirement, 명사, 필요 조건, 요건. Requirement, 명사, 필요 조건, 요건. Qualified, 형용사, 자격을 갖춘, 자격이 있는. 이런 식으로 삼십 분 동안 아까 못 외웠던 단어를 또 열심히 외우세요. 그래서 또 알람이 띠링띠링띠링 하고 울리면요. 이걸 가리고 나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삼십 분이 지나면 계속 테스트를 합니다. Requirement, 명사, 필요조건, 조건. 어, 맞췄다. Qualified. 아, 이상해. Qualified 진짜 안 외워지네. 그럼 또 다시 한번 짝대기 하나 더 긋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하는지 파악하셨나요? 계속 제한 시간을 두고요. 그 시간 내에 어떻게든 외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게 단어를 암기할 때 시간 제한 없이 그냥 세워라 내워라 앉아서 암기를 하면요. 집중도는 떨어지고 시간은 흘러가고 나는 뭐 했지? 이상한 기분이 들죠. 분명 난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왜 한 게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그래서 저는 자기 스스로한테 압박을 주면서 단어를 외우게끔 시키는 거예요. 삼십 분 설정을 해놓고요. 뭐 시간이 너무 안 되시는 분들은 이십 분 설정해도 괜찮죠. 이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설정해놓고 그 제한 시간 내에 내가 최대한 집중을 해서 외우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외우고 나서 다시 한번 꼭 시험 한번 보고 나서 또 다른 걸 또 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하루에요. 정말 최소 세 번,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반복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시간이 좀 된다 하시는 분들은 네 번에서 다섯 번까지 반복을 하세요. 이 과정 자체를. 그러면 정말 효율적으로 단어를 암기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데이 원을 오늘 했어요. 그럼 내일 데이 투를 하겠죠. 데이 투 단어를 외우기 시작할 때는요. 데이 투를 먼저 또 적어 내려가는 게 아니라요. 데이 원부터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이거 어제 최종적으로 못 외웠던 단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단어 다시 가려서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어제 외우려고 노력했던 단어들인데 오늘도 내가 또 기억 못하고 있다. 그러면 데이 투 단어를 적기 전에 데이 원에서 못 외웠던 단어를 먼저 상단에 적고 그 다음에 데이 투를 또 정리를 해가, 해나가셔야 돼요. 그렇게 축적하면서 단어를 외우시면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실제로 단어를 외웠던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요. 이 방법이 잘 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공부라는 게 방법이 정말 다양하죠. 단어 암기하는 것도 그렇고 뭐 영어 공부 자체도 그렇고요. 공부는 방법이 다양해서 유튜브를 보든지 인터넷 검색만 해도 다양한 공부 방법이 나와요. 저는 이게 무조건 맞다, 이건 틀렸다 라고 하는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제 공부법이 잘 맞으시는 분들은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요. 이게 안 맞는다, 그럼 저한테 또 얘기를 해주세요. 제가 고민을 또 많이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외울 수 있는지. <laughs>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라리 노출을 진짜 많이 시켜요. 노출. 그리고 특히나 가장 중요한 건 잠들기 전에 확인하고 자는 거. 이 토익 공부를 정말 초반에 열심히 했을 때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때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오늘 공부한 게 내일 되면 사라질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자기 전에 오늘 공부했던 내용들을 그냥 쫙 한번 읽어보고 잠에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최대한 많이 노출되게끔 반복적인 학습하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사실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리면 오늘 아침 일어나자마자 아, 오늘은 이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하고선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영상도 만들고 싶었지만 헬스도 하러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급하게 만들고 헬스를 하러 갔더니 헬스하는 내내 아, 영상 그렇게 만들지 말고 아, 이렇게 할걸. 말을 좀 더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할걸 하는 생각이 너무 들어서 제가 지금 <laughs> 다시 집에 들어와서 두 번째 촬영하는 겁니다. 두 번째 촬영 너무 싫어. <laughs> 너무 싫어. 그래도 어떡해요. 잘 전달이 되게끔 좋은 공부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싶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두 번째 촬영을 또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두 번째 촬영하는 날이 많겠죠? <laughs> 저는 뭐 여러분들만 점수 잘 나오면 괜찮아요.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촬영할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정말 여기까지. 안녕!